맥도날드. 네, 저렇게 테이블 얹어진 거 보이죠? 음. 같은 거 카페들은 다 이렇게 올려야 돼요. 어, takeaway 픽업만 가능하니까, 예, 혹시라도 테이블을 펼쳐놨을 경우에는 손님들이 기다리는 동안 앉을 수도 있으니까는요. 올려놨죠?
혼자 가니까 집어넣는데요. 나이도 어리고 낫다고 본 거야.
저렇게 대화하고 있어요. 은행을 찾아왔어요. 그러니까 은행 융자 이자율이 지금 엄청 내렸거든요. 여러 bank, 각 사 대 bank 있잖아요, 호주. Westpac, Commonwealth Bank, 엔에이비, 뭐 에이엔제드. 그래서 쭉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. 삼 개월에서 맥시멈 육 개월까지는 hold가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요. 어, cancel을 하는 게 아니고 hold를 한번 해보려고요. 음, hold를 하는 동안에는 제가 클레임은 할 수 없어요. 시작할, cancel 해버리면 다시 시작할 때 또 뭐 waiting period도 있고 해서 그냥 음, financial hardship이라고 해서, 예, 경제적인 이렇게 곤란이 왔을 경우에 잠시 hold를 할 수 있는 어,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. 병원 갈 계획이라든지 그런 거 없을 경우, 뭐 안경을 맞춘다든지 그런 걸 없을 경우에는 음, 육 개월, 삼에서 육 개월 정도 hold가 가능하죠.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어, 개인보험 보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네요.
옛날에는 이걸 바로 가서 상담하면 카운터에서 바로 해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지금 다 실직 상태니까 여기도 사람들이 몰렸나 봐요. 개인 보험도 보통 삼, 뭐 가족 단위로 하면 삼사백 불 나가잖아요. 한 달에. 음. 우선 이거부터 hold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나 봐요. 그래서 지금은 조금 어, 그 시스템 자체가 좀 강화돼 가지고요. 이렇게 진짜 unemployed였는지 실직된 상태인지 이게 대한 그런 증명서, 재직 증명, 실직 증명을 예, 첨부해야지만 hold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개인 건강보험을 우선 holding을 시키고 육 개월까지 holding이 돼요. 뭐 중간에 뭐, 예, holding을 해지하셔도 되고, 근데 신청할 수 있는 어, period는 육 개월까지고요. 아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어, 부동산을 가야겠네요. 부동산에 가서 만약에 지금은 렌트를 하고 계시는 분 같으면 이메일을 보내시든지 아니면 직접 부동산에 가서 뭐 폼도 있을 거예요. 예, 여기도 렌트비를 연기할 수 있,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예, 말한다고 해서 바로 해주지는 않겠죠. 다들 뭐 그쪽 사정도 있으니까. 우선은 지금 자신의 처해 있는 한, 음, 사정을 예, 설명을 하고 서로 다 어, 윈윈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.
아, 드디어 우리 저희도 마스크를 full 마스크를 했어요. 예, 사람 눈치도 있고, 근데 이 마스크가 쉽지가 않네요. 그래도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꼭 마스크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마스크 엄청 비싸요. 하나에 한국 돈으로 만 원이 넘어. 이, 씨, 이 호주 이 새끼들도 미쳤어. 마스크 값 내려라.
응.